NBA 역사상 최고의 가드 TOP10은? 10위 월터 프레이. 두 번의 우승으로 뉴욕 닉스의 70년대 황금기를 이끈 뉴욕의 레전드. 9위 BobCousy. 60년대 보스턴 왕조를 건립한 선수. 10년 연속 All NBA 퍼스트 팀에 선정되었던 유일한 포인트 가드. 8위 JasonKidd. 통산 15,000점 7,000 리바 10,000어시 2,500 스틸을 기록한 유일한 선수. 7위 SteveNash. 180 클럽을 4차례나 달성해낸 최고의 슈터. 역대 가장 위대한 포인트 가드. 6위 ChrisPaul. 역대 최초로 9어시스트 이상 3턴오버 이하를 9시즌 연속으로 기록한 역대급 포인트 가드. 5위 JohnStockton. 유타 재즈의 영구결번. 역대 어시스트 1위 스틸 1위. 4위 IsiahThomas. 디트로이트의 2연속 우승으로 80년대를 마무리했던 배드보이즈의 수장. 3위 OscarRobertson. 포지션 대비 압도적인 피지컬의 triple doubler. 득점, 어시스트, 리바운드 모두에 능했던 원조 올라운더. 2위 StephenCurry. 골든 스테이트에게 40년 만에 우승컵을 안긴 NBA 역사상 최고의 3점 슈터. 1위 MagicJohnson. 12년의 짧은 선수 생활 동안 무려 9번의 파이널 중 5번을 우승했던 승자 중의 승자. 그리고 수많은 기록들.